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일일입니다. 그래서 음, 시월달 미션 패망 마지막 중간 순위를 제가 영상을 또 만들어 봤습니다. 자, 미션 패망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링크를 좀 남겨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어, 패망은 이 페이스북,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요렇게 앞글자를 따갖고 음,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만들어낸, 어, 단어입니다. 패망. <laughs> 팽이 아니에요. 패망. 자, 바로 들어갑시다. 자, 일, 이, 삼 위는 지금 제이킴 좋은 게 좋은 거 이렇게, 어, 발음하는 것 같아요. 어, 님은. 그 다음에 삼삼삼 본디님 삼 위. 그래서, 어, 이게 수익률이 똑같아요. 이십이 점 칠일 퍼센트. 음. 그러면 어터, 어떻게 한다고 했죠? 제가, 어, 이메일 그 이거 저기 미션 신청을 제일 먼저 한 사람, 그러니까 그 순서대로 제가 일, 이, 삼 위를 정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제이킴님이 일 위, 좋은 게 좋은 거님이 이 위, 삼삼삼 본디님이 삼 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쭉 보시면은 사 위부터 십 위까지는 아, 이제 쭉 보시면 되고, 지금 이십일 퍼센트 이상의, 어, 수익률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제가 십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음, 쭉 해놨는데 큰 차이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이게 언제 어떻게 뒤집어질지 모릅니다. 이제 한 달이 남았어요. 음, 자, 미션 기간은 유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였어요. 그쵸? 그래서 십이월 일일 종가까지 제가, 어, 반영을 할게요. 예. 아시겠죠? 십일월 마지막 날 아니고 십일월 일일 종가까지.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저기 얼마 차이 안 나기 때문에 다들 희망이 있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삼십팔 위까지 지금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예, 유피터님이 십팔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시그널, 시그널스님까지 십칠 퍼센트 이상, 그리고 안도현님부터 십육 퍼센트 이상 좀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 밑에는 뭐 십오 점 칠팔도 있고 한데 그거는 제가 좀 제외해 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뭐 이 공간도 이렇게 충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렇게만 좀 보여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금방 이게 바뀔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요걸 보시면은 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했느냐에 따라서 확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laughs> 수익률이 똑같이 나온다는 거는 <laughs> 제이킴님, 좋은 게 좋은 거님, 그러니까 쓰리쓰리쓰리 본디님 다 똑같이 지금, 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보면은 아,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도 이렇게, 어, 적은 종목 수를 갖고도 똑같은 경우가 생길 수 있구나. 어, 이걸 좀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를 보면은, 어, 리버킴님하고 지안티님은 어, 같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수익률 똑같은 거 보면은. 근데 그 이후에는 조금씩 다 달라요. 음, 이 두 분, 어, 뭐야, 이제이 존님하고 그대 희웅이님, 이렇게 두 분은 또 같을 거고, 여기도 좀 같고, 그쵸? 이렇게 같은 거. 그 외에는 다 달라요, 조금씩. 음. 그래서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다. 아, 이런 건 좀 알 수 있는데, 하지만, 어, 다수는 나하고는 좀 다르다. 아, 그, 이 포트폴리오 짠 게. 그 요것도, 어, 뭔가 이제 보여주는 게 참 재밌어요. 아, 남들이 다 나랑 같지가 않구나. 어, 남들은 또 다른 생각을 갖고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어떤 다른 사람의 시각을 볼 때 나하고 틀리다고, 맞, 이게 틀리다고 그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다른 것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볼 때 이 사람이 다른 소리를 해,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딴 소리를 해도 아, 이 사람은 다른 생각을 갖고 있구나. 그러니까 틀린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생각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어, 이런 걸 보면서도 인생을 좀 배울 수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되고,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좀 갖고 와봤어요. 음, 차트를 좀 정리해봤는데, 아, 이게 유월 이십육일부터 지금 시월 삼십일까지예요. 그래서 애플, 요게 검정색이에요. 지금 검정색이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오렌지색, 아니 빨간색, 그리고 아마존은 연두색, 알파벳은 오렌지색, 그래 페이스북은 파란색, 넷플릭스는, 어, 검정이랑 비슷한데 요거는, 어, 짙은 브라운색이에요. 갈색이에요. 그래서 요걸 보면은 아, 어떻게 움직였구나, 이걸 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음, 그래서, 어, 변동성이 좀 심했던 종목이 이렇게 보면은 애플이 좀 변동성이 심했다. 그쵸? 이 애플, 애플 움직이는 거 보면은 팍팍팍 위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러죠. 그 다음에 변동성이 심했던 게, 아, 페이스북, 음, 페이스북 파란색. 그리고, 어, 아마존도 변동성이 꽤 컸어요. 그 나머지는, 아, 그냥 고만고만 그 안에서 움직인 것 같아요. 왜냐면 퍼센티지로 보면은 이렇게 한번 치-, 그어볼까요? 이렇게.
네. 아이고. <laughs> 음, 퍼센티지로만 봐도 한, 한 이십 퍼센트 내, 내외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나머지는 삼, 사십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쵸? 음. 요거 이렇게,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걸 보면은 지금, 음, 이게 five day change, 오 일 동안의 변화하고 올해 일월 일일부터의 변화예요. 이제 보시면은, 어, 그래도 최근 오 일 동안 가장 조금 변동이 심했던 게 페이스북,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애플, 그리고 아마존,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하고 이제 구글이에요. 구글은, 어, 저 금요일 날 다 폭락할 때 나름 선방을 했습니다. 그쵸? 그 실적이 의외로 생각했던 것보다 워낙 잘 나와서. 그리고 이제 일월 일일부터 변화를 보면은, 어, 아마존이 제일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어디예요? 그 다음에 애플, 그 다음에 넷플릭스, 음, 그리고, 어, 네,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그 다음에 구글. 그래서 이제 구글 주식을 들고 지-, 실제로 들고 계셨던 분들은, 어, 좀 마음고생이 좀 많으셨을 거예요. 어, 똑같은 FANG 종목에 들어가고 또, 또는 저희 채널에서 얘기하는 패망 종목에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아, 이게 플러스 이십 퍼센트밖에 남들 막 더 이상 이제 수익이 더 크게 오를 때 혼자 오르지를 못해갖고 마음고생 좀 하셨을 거예요. 그래도 너무, 어, 너무 depressed 돼 있지 마세요. 어차피 주식이라는 게 괜찮으면은 쭉쭉쭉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리고 요거 capa, 요거는 시가총액인데요. Capitalization. 그래서 지금 애플이 일단 two trillion, two trillion은 좀 깨고 지금 내려온 상태예요. 일 점 팔 trillion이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가 다시 이 위가 됐죠. 그 다음에 아마존이 삼 위, 그 다음에 구글은 그래도 원 trillion 클럽에는 들고 계시, 있습니다. 그 다음에 페이스북은 지금 칠백오십 밀리언, 그리고 넷플릭스는 한참 멀었죠. 이백 밀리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걸 좀, 음, 갖고 왔어요. 자, 요거는 저희 이제 패망 종목들 수익률이고요. 그 요거는, 어, 지수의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어, 특징적인 게 다우보다 코스피가 훨씬 좋았다. 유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로 딱 봤을 때, 그쵸? 한 영 점 한 삼 퍼센트 정도 그래서 다우존스를 상회를 했어요. 코스피가. 어, 대단한 겁니다. 그쵸? 어, 그리고 나스닥이 역시 십일 퍼센트, 십일, 거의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근데 이제 보면은 패망, 어, 저, 어, James Lee 해외주식 채널에서 만들어낸 단어 패망의 수익률이 가장 좀 좋다, 현재는. 그쵸? 그래서 이, 이거는 한 주씩 우리가, 어, 포트폴리오에 담았다고 봤을 때 이 정도의 수익률이 나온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 이 미션 패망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저걸 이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패망이 이제 끝나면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또 이벤트를 하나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그때도 아, 구독자분들만, 예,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구독을 안 하고 계신 분들은 뭐 열심히 구독을 해 두시고요. 왜냐면은, 어, 미션 패망도 실은 뭐 나중에 아시게 된 분들, 그러니까 나중에 제 채널을 아시게 된 분들이 이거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없느냐 이런, 이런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하지만, 어, 이미 그 미션 패망은 그때, 어, 그 시점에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더 이상 제가 받지는 않았습니다. 뭐 그래서 뭐 구독 안 하셨을 수도 있는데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음, 하지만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제가 이런 이벤트를 할 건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시작될 거예요. 어, 그 뭐 첫 거래일부터 해갖고 집계를 할 건데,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십이월 달에 가서 어떤 미션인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어, 그 선물도 올해 이 미션 패망이랑 똑같은 선물을 드릴 거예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뭐냐면은, 어, 이 미션 패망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일, 이, 삼 위까지 이제 그 선물을 받으시는 건데, 음, 어, 일 등은 뭐다, 이 등은 뭐다가 아니고 일 등이 되면은 제가 선물을 세 개를 준비를 할 거예요. 그 세 개 중에 하나를, 어, 선택할 수 있는 우선권을 갖게 됩니다. 일 등이. 그래서, 어, 제가 지난번 시간, 어, 요거 미션 패망 중간 이제 순위를 발표했을 때 그 선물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선물 하나가, 하나는, 어, 아마존 디지털 기프트 카드가 될 거고, 또 하나는 제가 원하는 종목, 알려주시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좀 들여다보고, 어, 제 소견을 말씀을 드릴게요. 음, 그리고 또 다른 거 하나는 뭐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여러 종목 중에 한 종목을 공유할 거예요. 그분하고는. 내가 이런 종목을 갖고 있다. 그래서 내가 왜 이 종목에 투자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제가 뭐 종목만 딱 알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왜 이 종목에 투자했고 왜 내, 내가 이 종목을 들고 있고, 어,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얘기까지 다 해서 일 등한테는 굉장히, 어, 뭐 그거를 선택을 하신다면은, 음, 나는 아마존 기프트 카드가 좋아. 그래서 그걸 선택하면은 뭐 그분은 그거 갖고 가시면 되는 거고, 어, 제가 이제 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공유받으시는 분한테는 그런 식으로 그 종목을 왜 내가 투자했고 왜 내가 들고 있고 왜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어, 비전을 갖고 있는지 이런 얘기를 쭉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어, 의미 있는 그런 미션인 것 같아요. 그렇죠? 미션 패망은 실은 뭐 여러분들은 돈 내는 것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다만 뭐 제 채널에 열심히 오시고 그 다음에 어, 영상도 잘 봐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보셔야 돼. 제 영상은 뭐 빨리 감기나 뭐 쭉쭉쭉 스킵하면서 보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이 중간중간에 얻어지는 게 좀 있거든요. 음, 그 분위기나 이런 것들. 그래서 제 영상 꼭 처음부터 끝까지 쫙 봐주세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그렇게만 뭐 봐주시고 하면은 또 제가 고마우니까 이런 미션도 하잖아요. 뭐 그리고 뭐 댓글 이벤트도 제가 하고 제 사비를 들여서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아, 뭐 여러분들한테서 뭐 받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다만 그래도 제 채널에 고맙게도 실은 제 채널이 이렇게 막 다른 해외 주식 채널 대비해서 뭐 이렇게 뭐 유명한 것도 아니고 실은 존재감이 없는 채널이고, 어, 그 영상들도 실은 막 무슨 종목 추천해주고 유망 종목 알려주고 뭐, 뭐 자극적으로 막 뭐 제목 뽑고 그러진 않잖아요. 다만 어, 저는 진짜 이제 공부하는 좀 이렇게 배워가는 그런 채널로 저는 쭉 꾸려가고 있어요. 제가 뭐 구독자가 늘지 않더라도 저는 그거 별로 큰 신경 안 써요. 뭐, 물론 늘면 참 좋겠지만은, 아, 뭐 구독자에 막 목매서 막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진짜 난, 어, 주식으로 그래도 좀 제대로 좀 배우고 싶다. 좀, 어, 제대로 잘하는 사람을 좀 보고, 어, 본받고 싶다. 물론 왜 저를 본받으라는 얘기는 아니고, 어, 다만 나는 트레이딩을 쭉 해왔는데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실은 남는 게 별로 없더라. 근데 이제 진짜, 어, 제대로 investing을 하는 사람을 좀 찾아보고 싶다. 어, 저는 investing을 한다고 좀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저는 뭐 사고 팔고 그런 걸 잘 안 하거든요. 한번 사면은 쭉 들고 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아마존은 지금 육 년 이상 좀 갖고 있었고, 다른 종목들도 제가 누차 얘기를 했지만 제가 지금까지 매수했던 해외 주식 종목들 중에 한 종목 빼고는, 한 종목 빼고는 제가 지금까지 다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거짓말 아니에요. 어. 한 종목만 제가 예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이제 공개했지만 한 종목, 그 한 종목도 제가 공개를 했었어요. 어떤 종목을 샀다가 바로 팔았는지. 예. 하여튼, 어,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들은 또 열심히 좀 봐주시고, 그다음에 또 주변에, 어, 뭐 트레이딩만 막 열심히 해서 좀 뭐랄까 이렇게, 어, 결과가 안 좋으신 분들은 좀 많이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와서 좀, 음, 제대로 된 investing을 좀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어, 지금 이제 한 달 남았으니까 자기가 순위권에 지금 들지 않는다고 너무 그 depress 돼 있지 계, 계, 계시지 마시고, 음, 또 이게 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짰느냐, 그리고 이 종목들이 각자 어떻게 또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 일, 이, 삼 위는 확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에게 지금 기회가 있어요. 아시겠죠? 하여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